자금성이에요. 자금성의 마지막 내시가 뭐 연출했는지 데려다 세웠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내시와 그 당시에 고관대작이 지나가는 걸 딱 찍어냈어요. 배경이 자금성이라니까. 정말 좋은 사진이에요. 브레송을 위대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여기 있어요. 아까 그 팔로군이 들어와가지고 봉건조에는 다 몰락을 해버렸거든요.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사회주의 시민이 거기도 왕이잖아요. 무슨 황제가 왕이 아니라 <laughs> 이제 시민이 왕이라고.
인민.
<laughs> 인민으로 교체됐는데 내시는 황제 쪽 아니야. 이 자금성 그리고 자금성은 황제의 성이고 그게 마지막 그 내시를 이렇게 포착을 해서 찍었다는 데서 대단한 걸작이죠. 자, 다 이쪽을 봐요. 그리고 많은 사람과 혼자야. 아까 지난주에도 아마 나왔을 거야. 무수한 사람들이 대관식장에 앉아 있는데 한 사람이 <laughs> 누워서 자고 있는 장면. 똑같은 장면이죠, 지금.
제가 얘기 한마디 해도 돼요? 창원아, 그 4.19 날 때 제가 학생이었거든요.
예. 예.
그때 버스가 없어가지고 걸어서 서울역 광장에 갔는데 또 이거랑 똑같은 장면이야.
예. 그렇죠.
이 군중들이 쭉 둘러싸여 있는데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이 총을 들고 있었어. 사복을 입었는데 총을 딱 들고 있는데 이렇게 총이 들었으니까 가까이 못 가고 이렇게 사람들이 떼로 있는 거예요. 내가 그 광경을 보기도 했거든. 근데 이 사람이 총을 땅 쏘니까 사람들이 흩어지는 듯 하더니 이놈 잡으라고 총 맞을 것도 각오하고 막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그냥 대번에 도망가더라고. 그 장면하고 똑같이 생겼네.
야, 그 장면 죽인다.
그때 사진을 내가 찍었다면 브레송보다 더 유명해질 수 있었는데.
자, 브레송이 보도사진관데도 요거 포착해 놓은 거 봐요.
근데 그때 그 사람은 양복을 입고 총을 들고 있어요. 장총을 하늘을 향해서 쐈어. 이 군중들이 막 흩어지는 거 하더니 저놈 죽여라 그러면 덤벼드니까 갑자기 대화가 흩어지면서 이놈은 도망가려고.
그 제복 입은 것도 아니고 그냥 사복 입은 건데.
아니 그냥 사복을 입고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도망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사복.
근데 뭔지 모르겠네. 뭐
이렇게 군중이 무수하게 몰려있으면 소재가 돼요.
예.
여기에도 보면 다 몰려있는 건 다 사진 소재가 돼 있잖아요. 만약에 마지막 그림자가 많다든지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았다든지 하여간 뭐든지 몰려있으면 사진 소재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자, 여기도 무수하게 예를 들어서 요즘은 유세하는 장면이 많지는 않은데 옛날에 이 선거 유세하면 제일 많이 쓰인 게 비 오는 날 <laughs> 우산들 일제히 쓰고 그쪽에 유세 후보는 단상에서 악을 쓰고 있고 밑에는 무수한 관중들이 우산을 쓰고 유세자를 보고 있는 걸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장면. 이거 제일 많이 신문에 실렸을 거야 아마.
옛날 신익희 선생 선거운동 할 때 이천동 모래사장에 사람들이 가득 찼었으니까.
그거 이 원리가 똑같아요.
엄청.
브레송은 이때 벌써 그 원리를 쓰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과 한 사람.
자, 브레송 사진은 보도사진이지만 원리는 지금 우리가 공모전에서 사용하는 그 사진과 똑같아요. 이 성벽이 무슨 성벽인지 아마 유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성인데 이 사람 왜 벗고 이렇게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아마 바닷가니까 아마 수영하다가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있는 건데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지만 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의혹도 있어요. 또 여기인데 이제 휴양지인데 강이에요. 넓은 강인데 맞은편에 굉장히 경찰이 밀집해 있는 걸 가지고 배경으로 잡았고, 이 사람은 창녀예요.
까지.
창녀. 창녀가 이제 우리 법이 바뀌어가지고 창녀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창녀도 직업이다 그러고 데모를 하는 그 장면을 제가 촬영을 갔다가 이렇게 창녀가 이렇게 이 사람들 찍었다고 이 창녀들한테 되게 혼났어요. 혼났는데 내가 다 화를 막 벌컥 냈지. 그럼 데모를 왜 하냐? <laughs> 보도도 안 하고 사진도 못 찍게 하려면. 그래가지고 사진을 이제 결국은 다 찍게끔 허락을 받았는데, 어쨌든 이 창녀가 데모하는 거를 배경을 경찰로 하고 설명을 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사진입니다. 근데 원리는 똑같잖아요. 원리는 지금 똑같아요. 자, 이 사진은 우리 김성환 박사님 사진이고, 사실은 이거 연출은 제가 했던 거고, 요건 저예요. 우리 딸내미고 우리 집 강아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 사진이 없으면 공모전에서 입상이 됐겠어요. 이거 동상인가 받은 사진인데 이 사람이 없었던, 이 사람이 없으면 이 사진이 공모전에 상을 받았겠냐고요. 배경은 굉장히 좋은 배경입니다. 배경은 좋은 배경인데 이 사람이 있어야만 공모전에 상을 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만 가지고는 상을 못 받아요. 이 배경만 가지고는 상을 못 받아요. 그럼 요 두 개가 절묘하게 송 사진이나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사진이나 원리가 똑같아요. 요것도 요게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이 사람이 찍은 거거든요. 그물을 뒤집어 쓰고 노는 아이들. 자, 여기서 아이들이 이렇게, 여긴지 하여간 뭐 이거 옛날에 감옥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아이들이 노는 거. 자, 요 사진 봐봐요. 요 사진. 전형적인 우리가 사용하는 사진의 구도에 딱 입각해가지고 앞에 검은 덩어리, 그리고 의자들의, 아니, 저기 그 탁자들의 배치, 그리고 그곳을 움직이는 어떤 사람. 굉장히 브레송 사진이 다 결정적인 어떤 순간에 어떤 설명할 만한 개의 눈동자라든가 사람의 눈동자라든가 키스하는 순간이라든가 이런 것만 내놓고 설명을 하려고 드는데, 브레송 사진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편안한 사진이에요. 우리가 늘 보고 느끼는 거랑 똑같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감각적으로 구도에 맞춰 입각해가지고 이렇게 찍어나가는 작가고, 사실 브레송 사진을 제대로 보면 상당히 이런 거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작가예요.
제가 몇 개만 이렇게 발췌를 했고 몇 개만 찾았는데, 브레송 사진이라는 사진이 우리가 말하듯이 생 라자로의 어떤 순간 그 사진이 아마 대표작으로 우리가 내놓고 그 사진을 가지고 오각형 어쩌고 <laughs> 뭐 구도에 맞춰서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너무 어려워져 버렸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브레송이 이야기하기를 나와 대상에 대해서 최대한 존경을 기울여라 이렇게 얘기한 것을 이제 대입시켜 가지고 마무리를 해보자고요. 브레송은 그 대관식 장면을 촬영하는데 실제로 그 영국 여왕 대관식 장면을 촬영하러 가가지고 영국 여왕의 머리에다가 왕관을 씌우는 장면을 촬영하지 않았습니다. 세계의 수백 명 기자들이 모여가지고 왕관이 씌워지는 그 순간을 찍으려고 막 대가리 터지게 싸우고 비비고 지지고 공모전 우리나라 촬영대회장을 방불케 하게 난리가 나 있는데 브레송은 거기 촬영을 갔으면서 그 현장에 없었어. 그럼 뭐를 했냐? 그 대관식 장 바깥에 시민들의 표정을 잡았어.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의자에 다 앉아 있는데 한 사람이 <laughs> 또 쓰러져 가지고 자고 있는 그 장면. 지난번에 설명을 많이 하셨죠.
그게 대관식 때.
그 다음에 또 바깥에서 천막으로 이렇게 못 들어오게 막아놨는데 그 천막에 구멍을 뚫고 시민들이 그냥 여기 들여다보겠다고 이러는 그러한 장면들. 브레송은 생각이 달랐어요. 대관식 장면 그게 다 그게 생각이 있는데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어떤 표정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자기만의 어떤 배경이 이렇게 있는데 한 사람이 독특한 이런 장면들을 노리고 촬영을 한 거야. 보도사진가이면서도 실제로 이렇게 사진의 원리에 입각해. 사진의 원리입니다. 다 모여 있는데 한 사람이 딴짓한다. 다 뛰어가는데 한 사람이 서 있다. 다 서 있는데 한 사람이 뛰어간다. 멋있는 벽이 있는데 거기에 무슨 노인네가 지팡이를 짚고 지나간다. 멋있는 벽이 있는데 누군가 빨가벗고 갑자기 그 난리를 치고 있다든가 페인팅을 갖다 뿌리고 있다든가 뭔가 색다른 짓을 하는 게 사진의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대비예요. 그게 바로 까만 게 있으면 하얀 게 있고 하얀 게 있으면 까만 게 있고 다 벗었는데 한 사람이 입고 있다. 다 뛰어가는데 한 사람이 서 있다. 다 물에 빠지고 있는데 한 사람은 뭐 바깥에서 구경을 하고 있다. 이게 대비거든요. 브레송의 사진은 가만 보면 대비의 원리를 철저하게 지켜나가고 그러한 장면들을 날카롭게 관찰을 해가지고 남들이 다 지나간 자리에서 그만의 사진을 찾아내는 작가예요. 거기서 그 사람이 주장한 거야. 나와 대상에 최대한 존경을 기울여라 이렇게 주장을 했다니까. 존경을 기울이라는 것은 종교적으로 신봉을 하라 절을 하라 이 소리가 아니라 무심히 보지 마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무심히 보지 마라. 유심히 보면 거기 뭐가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이 주장을 했어. 유심히 보면 거기 분명히 뭐가 있어요.
뭘 봤어요? 원리에 입각해서 봤다니까. 남들이 보지 못하는 원리에 입각해가지고 유심히 봐서 그런 것만 찾아낸 거야. 다 이쪽 보는데 혼자 이쪽 보는 거. 강아지는 이쪽 보고 주인은 이쪽 보고 관중은 이쪽 보고 그런 장면도 찍어놨어요. 눈동자가 타다닥 돌아가는 걸 찍어놨다니까 이분이. 유심히 안 보면 그런 사진 절대로 못 찍어내요. 굉장히 유심히 보는 작품이에요. 사람 눈동자 하나, 입 행동, 손가락 하나, 발장난 하나. 그 연인이 키스하는데 밑에서 걔가 딱 올려보는 거 찍어놓은 거 봐요. 정말 대단하게 예리하게 사물을 보는 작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일원화 해놓은 게 촬영은 인식이다 하는 인식론이에요. 거기에 무슨 오각형을 그려놓고 사각형을 그려놓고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이러고 해석을 해나가니까 그 사람 생각을 우리가 읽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 생각은 단순 명쾌해요. 간단해요. 촬영은 인식이고 어떤 순간에 동시에 감정이 움직이는 그 순간에 셔터 누르면 되고 그것이 바로 결정적 순간이고 그러기 위해서 원리에 입각해서 찍었어.
어.
많이 있는 거와 적게 있는 거, 하얀 거와 까만 거.
아니, 지금 강의 중이다.
조금 전에 보이잖아요, 바로.
음. 어.
자, 하얀 거와 까만 거.
음.
탁탁 관찰을 했어요. 무심히 보지 말고 유심히 보면 다 보여요.
그래, 찍어놔라.
그래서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사진을 만들어냈는데 그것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복잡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브레송을 무지하게 어려운 작가로 만들어 놨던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해석한 학자들에 대해서 C8 저8가 그 당시에 엄청 욕 많이 했는데 지금 보면 뭐 욕할 일도 아니고 지금 보면 브레송이란 대가가 무척 편하고 정말 잘 찍는 작가예요. 그거를 뭐 촬영은 인식이다. 동일 궤도상에 일치되는 거다. 존경을 기울여야 된다. 액면 그대로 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풀이 못합니다만은 간단하게 보면 정말 풀이하기 쉬운 작가고 그 사람 사진 되게 편해요. 삼동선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위에는 굉장히 부자들만 타는 배고 같은 배인데 위에는 부자들만 타고 아래는 지지리도 못 사는 <laughs> 가난뱅이들만 탄 거를 딱 대비시켜서 찍어놨는데 참 눈이 예리하신 분이에요. 다 흘려보는 거고 당연한 건데 당연하게 보지를 않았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분은 매사를 원리에 입각해서 대비시켜서 봐요. 이게 있으면 그거에 대비되는 거 하나를 찾아냈어. 그리고 그 순간에 셔터를 딱 눌러준 거예요. 뭐 오각형을 보고 사각형을 보고 뭐 그런 걸 본 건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대비할 만한 걸 찾았고 그럴 때마다 셔터를 누르다 보니까 그런 좋은 작품들을 많이 찾아냈고 많이 찍어낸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이 사람 말고도 조금 전에 내가 그 찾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진들이 그렇게 찍어낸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간단간단하게 많고 김가중이한테도 많고 여러분한테도 많아요.
그러니까 브레송 사진은 그렇게 어려운 사진이 아니다. 해석하기가 쉽다. 원리에 입각해서 촬영했다. 원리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어두운 게 있으면 밝은 게 있고 밝은 게 있으면 어두운 게 있고 까만 게 있으면 하얀 게 있고 많이 있으면 <laughs> 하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지독하게 간단하게 옛날에 있으면 오늘날이 있던 거예요. 옛날 사람이 지나가니까 그게 맞는 사람을 기다렸거나 찾았거나 불러다 세웠잖아요. 연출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한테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팔로군이 지나가는데 이 시대에 마지막 노인네가 지나가는 순간을 잡아줬잖아요. 그분을 모셔다 넣는지 마침 지나가는데 눌렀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 생각해놨다는 게 그게 바로 인식이라니까. 자금성에 있는데 자금성에 맞는 사람을 지나갈 때 찍어줬잖아요. 마지막 4시로. 작품 제목이 마지막 4시예요. 그죠? 굉장히 그 브레송이 생각이 그렇게 그 생각이 또 대단하게 뭐 앞서갔던 것도 아니야. <laughs> 간단하게 원리에 자금성이 있으니까 자금성에 맞는 사람을 찾았던 거예요. 팔로군이 지나가니까 팔로군에 맞는 사람을 찾았고 옛날 고성이 있으니까 고성 앞에서 휴가를 즐기는 옷 벗은 사람을 찾았고 뭐 이렇게 지독하게 간단간단하게 브레송 사진이 이렇게 쉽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누구라도 공감대를 형성했는데 그 이상하게 어려운 사진들만 자꾸 갖다가 찾아놓고는 거기에다가 막 어렵게 풀이를 해나가다 보니까 브레송이 어려운 작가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 브레송 사진을 정말 이렇게 제대로 보기까지는 그런 거 몰랐어요. 그리고 브레송 사진에 원래 그 사람이 보도사진가니까 드골 2차 대전 때 드골 장군을 추적하면서 수행하면서 찍어놓은 그 보도사진은 정말 말 그대로 보도사진이야. 드골 얼굴 사진이고 드골이 뭐 사열하는 사진이고 드골이 무슨 정치하는 사진이고. 그래서 처음에 그 사진 전시회를 가서 보고는 브레송 사진이라 그래서 일부러 가서 보고는 뭐 사진이 이래, 이 사람 왜 대가야. 그때까지만 해도 브레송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제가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서 분석을 해보니까 정말 대가고 정말 잘 보고 예리하게 생각을 했고 근데 또 지독하게 간단했어. <laughs> 뭐 이런 배경을, 좋은 배경을 일단은 여러분도 그 배경, 그런 정도 배경은 다 취사 선택해요. 그 배경에 맞는, 어? 파리장 세우면 될 거 아니야. 파리의 유명한 거리를 배경으로 잡았으면 파리장을 세우는 게 당연한 거지. 아주 간단했잖아요. 그게 브레송입니다. 그리고 브레송을 어렵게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리고 브레송의 생각을 오늘날 우리가 사진에다 대입시켜보면 사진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얼마든지 좋은 걸작이 여러분한테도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브레송을 이렇게 저 김가중식으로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